못 깼어. 아, 코, 아, 어, 아, 뭐 괜찮죠?
어디 찍었어? 머리 찍었나?
아, 여기 턱 여기 아닌데?
아니 아니.
형 헬멧을 너무 크게 쓰는 거 아니야?
혀, 혀 깨진 거 아니에요?
턱 찍었나 보구만.
응.
괜찮아? 찢어진 데는 없다.
내피 스몰로 바꿔요. 헬멧 너무 커요. 이거 미디움하고 스몰하고 어차피 빵이 호환돼서 내피만 바꾸면 돼.
아, 너무 놀아? 고프로가 아래를 찍고 있어.
이 형도 넘어져서 턱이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. 저 이번에 교통사고 날 때도 턱 안 들어왔잖아요. 정면으로 가다가.
빡 조이는 거여서?
온로드처럼 이거 꽉 조여야 돼.
이거 맞나 모르겠다, 화각이. 오, 오.
너무 열심히 놀았는데요?
괜찮냐?
아, 막판에 좀 감 오나 싶어갖고. 피맛이 나는데.
뒤 털려서 날라왔구만.
아니, 아니. 앞에 뻑
바퀴가 빠져.
빠져서. 더 앞에 앉아. 가벼워서 안 돼. <laughs> 핸들이 앉아, 너는. <laughs> 그지? 괜찮냐? 좀 안, 그늘에 앉아 쉬어. 얼굴 빨개졌네요.
어, 그냥 확 들어오네, 이게.
여기로 그냥 찍었구만, 땅에다가.
재밌겠다.